엘리가간다! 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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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family! Carrie!
대체 사고가 얼마나 크게 났길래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어? 그럼 빨리 수술 준비해. 상황이 심각하군. 만두 환자의 원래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아. 이 환자를 살리기 위해선 만두피와 만두소가 필요하겠어. 넌 만두피를 준비하고, 넌 만두소를 준비해. 모든 수술 과정은 깨끗하고 청결해야 해. 너희들도 철저히 위생에 신경 쓰도록. 그럼 들어가 볼까? 어디 보지? 부추, 대파, 양파, 양배추, 그리고 10여 가지 채소들과 고기들의 배합이 아주 좋아. 잘했어. 어디 한번 볼까? 아주 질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되지도 않아. 아주 적당한 상태야. 잘했는데? 자, 이제 이 만두소를 만두피에 적당량을 넣어야 해. 너희들은 정신 차리고 무게양을 잘 맞추도록.
자, 이제 마지막 봉합 수술만이 남았다. 이 수술만 성공적으로 끝나면 만두 환자는 정상적으로 회복할 수 있어. 그럼 시작해볼까? 이번 수술은 특성상 맨손으로 진행하겠어. 제발. 선생님, 선생님, 우리 아들은 살았나요? 수술은 어떻게 됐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자, 그럼 우리 주사 한번 맞아볼까? 영양주사 들어갑니다. 따끔, 쭉. 잘했어요.
우와, 뭐야? 주사가 하나도 안 아프잖아?
내가 살린 만두 환자들도 수천 명. 나의 의사생활은 고달프고 힘들지만 오로지 나를 믿고 신뢰해준 환자와 가족들을 생각하면 그 힘듦이 다 사라진다. 앞으로도 난 소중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더 열심히 슬기롭게 의사생활을 할 것이다.